안녕하세요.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문안합니다. 에스더서 함께 읽기 진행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 열심히 읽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베드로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베드로 후서의 가장 큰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올바른 재림 신앙을 강조하는데 베드로의 초점이 있습니다. 어느덧 베드로의 두 번째 편지 마지막 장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이 편지들을 마무리하면서 교회 안에 있는 잘못된 선동을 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고 선동을 하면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방자하게 행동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거짓 교사들을 따르지 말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 말씀 하반절을 보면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한다. 이 편지를 쓴 목적이 무엇이냐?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 절 하반절도 보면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사도들을 통해서 가르침 받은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다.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 편지를 쓴 목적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을 생각나게 하는 것. 두 번째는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편지의 목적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제 거짓된 신앙을 유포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삼 절 말씀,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말세에 조롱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이 사람들은 자기 정욕을 따라 행동하면서 방탕한 현재의 삶을 정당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나중에 이제 죽어서 심판이 있다, 나중에 내세가 있다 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이 삶을 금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 사람은 죽어서 무로 돌아간다. 다음 생은 없다. 심판도 없다. 예수의 재림도 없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면서 방탕하게 욕망대로 욕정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엉망으로 살아가면서 죄악을 저지를 수 있는 까닭은 죽은 이후에 심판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죽은 다음에 내가 지금 이 땅에서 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의 대가가 따라온다고 한다면 누가 그렇게 마음껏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한다는 것이죠. 예수가 다시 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비웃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뭐 조금 이렇게 어렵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쉽게 말한다면 자연 만물은 법칙에 따라서, 자연 법칙에 따라서 운행이 되고 있고, 우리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살았지만 그 사람들이 죽음에 이르렀고 지금은 죽음 가운데 있는 것처럼 우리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죽을 수밖에 없는 거고, 자연 만물은 그렇게 이치대로 흘러가는 것이지 자연 만물의 이치를 벗어난 기적과 같은 것, 초자연적인 것, 하나님의 심판, 예수님의 재림, 이런 것들은 사실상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보면서 오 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심판이 있다는 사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는 사실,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리려고 그들이 노력하는 것이다 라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노아 때에 뭐 이전 장에서 노아 홍수에 관해서 심판에 관해서 베드로가 이미 이야기한 바 있죠. 노아 때에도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자신의 즐거움대로 마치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처럼 살았지만 그들이 심판에 이른 것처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경홀히 여기고 예수께서 다시 오지 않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음껏 먹고 마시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베드로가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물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칠 절 말씀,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그 다음에 마지막 날이 오게 되면 요번에는 물 심판이 아니라 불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불사르게 될 것이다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칠 절의 하반절에 보면 하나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이 구절은 왜 이렇게 심판이 빨리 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는 게 맞습니까? 왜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고 있습니까? 늦어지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에 대한 베드로의 답변이죠. 여기서 보호하다, 보존하다 라는 이 단어는 쌓아두다, 저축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홍수 심판 이후로 계속해서 그 마지막 날 불의 심판까지 그 심판의 혹독함이 저축을 하듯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다라고 지금 베드로가 강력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유발 하라리의 호모 데우스 또 사피엔스라는 두 책을 제가 읽었습니다. 참 책을 재밌게 잘 썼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이 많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마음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었습니다. 국가라는 것, 종교라는 것, 사람들이 행동하는 여러 가지 도덕이나 윤리라는 것도 결국에는 만들어진 것에 불과하다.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구성된 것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을 역사, 과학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설득력 있게 제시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혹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 자기들의 주장에 완고하게 갇혀 있도록 더 자신들의 논리를 강화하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런 책이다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보면요, 예수님의 재림과 같은 것은 없다. 세상 만물은 정해진 이치대로 그냥 흘러가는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베드로는 오늘 그런 우리들에게 노아의 때도 너희들과 똑같았다. 심판의 혹독함을 기억해야 한다. 너희들 중에 있는 거짓 교사들, 세상은 항상 똑같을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주의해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이 베드로의 경고에 귀를 기울임으로 말미암아 깨어서 미련한 처녀들과 같지 않고 지혜로운 처녀들과 같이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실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